오늘 우리 함께 나누실 말씀은 사도행전 16장 16절부터 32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사도행전 16장 16절부터 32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우리 다 같이 함께 16절부터 합독하시겠습니다. 우리가 기도하는 곳에 가다가 점치는 귀신 들린 여종 하나를 만나니 점으로 그 주인에게 큰 이익을 주는 자라. 그가 바울과 우리를 따라와 소리질러 이르되 이 사람들은 지극히 높은 하나님의 종으로서 구원의 길을 너희에게 전하는 자라 하며 이같이 여러 날을 하는지라. 바울이 심히 괴로워하여 돌이켜 그 귀신에게 이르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내가 네게 명하노니 그에게서 나오라 하니 귀신이 즉시 나오니라. 여종의 주인들은 자기 수익의 소망이 끊어진 것을 보고 바울과 실라를 붙잡아 장터로 관리들에게 끌어갔다가 상관들 앞에 데리고 가서 말하되 이 사람이 유대인인데 우리 성을 심히 요란하게 하여 로마 사람인 우리가 받지도 못하고 행하지도 못할 풍속을 전한다 하거늘 무리가 일제히 일어나 고발하니 상관들이 옷을 찢어버리고 매로 치라 하여 많이 친 후에 옥에 가두고 간수에게 명하여 든든히 지키라 하니 그가 이러한 명령을 받아 그들을 깊은 옥에 가두고 그 발을 착고에 든든히 채웠더니 한밤중에 바울과 실라가 기도하고 하나님을 찬송하매 죄수들이 듣더라. 이에 갑자기 큰 지진이 나서 옥터가 움직이고 문이 곧 다 열리며 모든 사람의 매인 것이 다 벗어진지라. 간수가 자다가 깨어 옥문들이 열린 것을 보고 죄수들이 도망한 줄 생각하고 칼을 빼어 자결하려 하거늘 바울이 크게 소리질러 이르되 네 몸을 상하게 하지 말라. 우리가 다 여기 있노라 하니 간수가 등불을 달라고 하며 뛰어들어가 무서워 떨며 바울과 실라 앞에 엎드리고 그들을 데리고 나아가 이르되 선생들이여 내가 어떻게 하여야 구원을 받으리까 하거늘 이르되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받으리라 하고 주의 말씀을 그 사람과 그 집에 있는 모든 사람에게 전하더라. 아멘. 할렐루야. 이제 바울과 실라가 루디아의 집에 들어가서 이제 빌립보의 지방에서 본격적으로 복음을 전하기 시작합니다. 하나님께서 빌립보, 마게도냐에 있는 빌립보로 이제 이들을 보내신 이유는 어쩌면은 이 루디아를 만나게 하시는 축복도 거기에 포함되어 있었던 것이죠. 그래서 이제 루디아의 집에서 이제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모든 준비를 다 마치고 복음을 전하게 되는데, 바울과 실라가 가는 곳곳마다 복음을 전하는 가운데 이제 어떤 일이 벌어지게 되느냐. 오늘 본문에 보게 되면 한 귀신 들린 여인이 이제 나타나게 되는 것을 봅니다. 이 귀신 들린 여인은 바울의 모습을 보고 칭송을 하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이 사람은 거룩한 하나님의 종이고 또 하나님의 뜻을 전하는 자다라고 이야기하면서 이 사람을 섬겨야 된다, 이 사람을 따라야 된다라고 막 이제 막 칭송을 막 했겠죠. 자, 그런데 이제 이 여인이 여러 날을 이렇게 바울을 쫓아다니면서 이런 일을 하니까 바울이 굉장히 힘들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여인을 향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하여서 그 여인을 괴롭히게 했던 귀신들을 떠나가게 했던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여기서 한 가지 우리가 생각해야 될 건 뭐냐면, 이 여인이 막 미친 것처럼 이렇게 막 어떤 막 정신이 나간 여자처럼 그렇게 하지는 않았다는 것을 우리가 생각해 볼 필요가 있어요. 왜냐하면 이 여인은 지금 분명히 영적으로 본다면 귀신이 들려 있지만 사실은 무슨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까? 영적으로 본다면은 바른 얘기는 하고 있는 거잖아요. 하나님의 종이고 거룩한 종이시고 또 그 다음에 복음을 전하는 이 일에 분명히 따라야 된다, 만나야 된다, 이 사람이 전하는 예수를 만나야 된다라는 식으로 얘기했던 것이 이렇게 잘못된 일은 아니잖아요. 바른 이야기를 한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 사람이 이야기한 것이 틀린 이야기가 아니었기 때문에 아마도 바울이 처음에는 그냥 두고 봤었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것이 이제 괴롭게 됐다는 것은 이 영의 정체를 이제 알게 됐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제 결국에는 그 영을 그 귀신을 떠나가게 했는데, 문제는 뭐냐면 이 여인이 누군가에게 이제 매여서 주인을 섬기고 있었던 여인이었던 겁니다. 그러니까 귀신 들린 것을 알았던 어떤 사람이 있었는데 이 여인을 통하여서 점을 치거나 귀신 들린 거를 통해서 점을 치거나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돈을 벌었던 사람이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이제 이 여인이 낫게 되니까, 이 여인이 낫고 귀신이 떠나가게 되니까 이 여인을 통하여서 돈을 벌었던 주인은 생계가 이제 끊어지게 되는 상황이 된 것이죠. 그러니까 이 주인은 참 나쁜 사람입니다. 왜냐하면 이 여인이 귀신 들린 걸 알고 그걸 지금까지 어떻게 한 겁니까? 이용했던 것이고, 이 귀신 들렸던 여인은 그것을 모른 채 그저 그냥 계속해서 이렇게 말하면 착취를 당하고 있었던 거죠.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전해지자 착취를 당하고 있었던 이 여인은 풀어지게 되는 은혜를 누리게 된 것이고, 반대로 그것을 이용했던 악한 것들은 이제 더 악해지고 악랄해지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바울을 잡아다가 그 관리들에게 넘기게 되었고, 엉뚱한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풍속을 전한다, 나쁜 풍속을 전한다, 우리가 알지도 못하는 이상한 걸 전한다 해가지고 결국에는 이제 옥에 갇히게 되고, 오늘 본문에 보면 이제 매를 맞게 됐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사실은 복음을 전하여서 지금 바울과 실라가 잘못한 건 없지 않습니까? 왜냐하면 귀신 들려서 여인을 풀어준 것이고 또 거기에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의 복음을 전한 것이었단 말입니다. 근데 이 일을 계속 방해하고 있었던 악한 세력들은 이것을 좌시하지 않았던 것이죠. 자기네 영역들이 좁아지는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계속해서 우리가 한 가지 알아야 될 건 뭐냐면, 우리의 영적 싸움과 우리의 영적 싸움 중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은 계속해서 우리가 믿음으로 설 수 있는 자리를 뺏는다는 겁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또 우리가 믿음으로 고백하며 찬송하며 기도하는 그런 자리들과 그런 영역들을 계속해서 옥죄어 오듯이 이렇게 빼앗아 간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결국에는 맨 마지막까지 코너로 몰린다고 얘기하죠. 그러니까 이런 상황에서도 찬송하고 기도하고 예배할래? 이런 식으로 이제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런 모습 속에서도 당신이 예수님을 믿을 수 있어? 이렇게 하는 것이 이제 사탄의 우리 공격입니다. 그러나 여기서 이제 우리가 한 가지 이제 분명한 것은 바울과 실라가 어떻게 이 상황을 이겨내느냐라는 겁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 21, 23절 말씀을 보시면 많이 맞은 후에 많이 친 후에 옥에 가두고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바울과 실라가 얼마나 많이 맞았는지를 우리가 알 수는 없지만 굉장히 많이 매를 맞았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그러면 여러분, 매를 맞으면 어땠을까요? 지금이야 뭐 여러분들 뭐 약이 있고 뭐가 이렇게 있었지만 이때는 뭐 그냥 생으로 알아야 되는 것밖에 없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얼마나 아팠겠어요. 그저 그냥 살짝 살짝 때린 거 아니었을 거 아닙니까? 거의 태형에 가까운 그 매질을 당했을 텐데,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서 있을 수도 없고 누워 있을 수도 없는 뭐 그런 상황이 아니었을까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런데 이 많이 맞은 후에 어떻게 됩니까? 이들이 뭘 하게 됩니까? 예, 오늘 25절 말씀에 보시면 한밤중에 바울과 실라가 뭘 하고 있습니까? 기도하고 하나님을 찬송하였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사실은 억울한 일이잖아요. 억울하고 아프고 지금 눈물 나고 힘겹고 꼭 이렇게 해야 되나, 이렇게 당해야 되나, 내가 이렇게 살아야 되나 할 수 있는 상황이잖아요, 사실은. 그런데 바울과 실라가 선택한 것은 원망과 불평도 아니고 그리고 또 한숨을 짓는 것도 아니라 그렇게 아프고 힘겨움에도 불구하고 그런 상황에 휘둘리지 않고 이 바울과 실라가 뭘 했다는 겁니까? 찬송하고 기도하고 기도하고 찬송했다는 겁니다. 그런 상황에서도 주님을 찬양했다는 겁니다. 그러한 상황에서도 주님께 기도했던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기도할 수 없을 때 기도하는 게 진짜 기도입니다. 찬송할 수 없을 때 찬송하는 게 진짜 찬송이 됩니다. 그러니까 우리의 찬송을 막고 우리의 기도를 막고 우리 예배를 막고 우리를 힘겹게 만드는 그런 상황들이 우리를 옥죄 오는 그때에 주님을 향하여 마음을 다하여 찬송과 기도와 예배를 하는 그때에 하나님은 갇힌 것들을 열어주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믿으십니까? 이 믿음이 저와 여러분의 믿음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사도 바울은 솔직히 말해서 이거 배운 게 아니에요. 누군가가 예를 들어서 이렇게 살았기 때문에 그렇게 해라 이렇게 누가 가르쳐준 것도 아닙니다.
사도 바울은 지금 예수님 믿고 지금 쉼없이 복음을 위해서 달려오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복음을 위해서 달려오고 있으면서 이런 일을 몇 번 당한 겁니다. 때로는 매질을 당해서 던져지기도 했고요. 또 때로는 사람들을 피해서 줄로 매달아 도망치기도 했고, 이런저런 일들을 수없이 당하면서 그가 깨달은 것이 있었던 거예요. 뭐냐 하면 영적인 맷집이 강해지는 겁니다. 영적인 맷집이 강해지는 이유가 뭐냐? 이런 일들을 당해보니 결국에는 내가 이 순간에 원망과 불평을 하고 넘어져 있어야 될 일이 아니라 오히려 이럴 때일수록 뭘 해야 한다? 찬송하고 기도하고 주님을 향해 나가야 된다. 이 믿음이 바울에게 있었고 그때에 어떤 일이 벌어지는 겁니까? 실제로 오늘 본문에 보면 이 바울과 실라를 가두고 있었던 옥의 터가 흔들리고 그때 왜 지진 같은 것이 일어났느냐? 이거는 우리가 모르는 일입니다. 누가 하시는 일입니까? 여호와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십니다. 하나님이 그 기도와 그 찬송을 들으시고 역사하시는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은 시공간을 다 초월하시는 분이십니다. 우리에게는 시간이 있습니다. 그죠? 우리에게는 시간이 있고 우리에게는 공간이 있지만 하나님은 시간도 초월하시는 분이시고 하나님은 공간도 초월하시는 분이십니다. 그러니까 주님의 말씀 한마디면 하나님의 거룩하신 능력은 언제나 어디서나 우리에게 역사하십니다. 할렐루야. 그 믿음이 저와 여러분에게 있기를 소망합니다. 바울과 실라에게 이 믿음이 있었던 겁니다. 바로 그때에 기도하고 찬송했을 때 옥터가 흔들리더니 옥문이 다 열려버린 거예요. 이들을 가두고 있었던, 바울과 실라를 가두고 있었던 모든 것들이 다 풀어져 나갔던 겁니다. 어떻게 해서 풀어졌느냐? 이게 가능한 일이냐? 누군가가 만약에 그렇게 얘기한다면, 어떻게 가능하냐라고 여러분들이 얘기한다면 이러한 상황 속에서도 쉼없이 주님을 찬양하고 기도한 사람에게는 가능한 일입니다. 그러나 그러지 않은 사람들에게는 여전히 얽매여 있는 겁니다. 여전히 잡혀 있는 겁니다. 여전히 거기에 매몰되어 있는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지금 오늘 바울과 실라는 계속해서 믿음이 흔들리지 않는 것을 보게 됩니다. 처음에 바울이 전도여행을 떠날 때 우리가 지지난주에 함께 말씀을 나눴던 부분이죠. 내가 무엇에 매몰되어야 하는가? 내가 무엇에 몰입해야 하는가? 우리가 이 부분을 이게 바울이 계속해서 고민하지 않습니까? 그럴 때 떨쳐버리는 겁니다. 자신들을 얽매이게 하는 모든 것들을 먼지처럼 어떻게 하는 겁니까? 떨어버리는 겁니다. 사실은 먼지와 같이 가벼운 문제가 아니잖아요. 지금도. 얼마나 아팠겠어요? 얼마나 힘겨웠겠어요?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뭐 하는 겁니까? 내가 정말로 몰입해야 하는 것은 오직 예수님에게 향한, 예수님을 향한 예배이구나, 찬송이구나, 기도이구나. 이거를 사도 바울은 알았던 겁니다. 누가 가르쳐 준 게 아니에요. 이게 진짜 믿음입니다. 그러니까 사실은 우리는 지금 배우고 있는 거잖아요. 우리는 우리의 선배들이 이렇게 살았으니까 우리도 이렇게 살아야 된다는 겁니다. 실제로 여러분, 우리는 지금 이거는 2000년 전의 일이잖아요. 2000년 전의 일이고 지금 우리는 2000년 후에 살고 있는 사람들이에요. 시간적으로 본다면. 그러나 중요한 거는 바울과 실라는 지금 어디에 살아 있습니까? 저 천국에 주님과 함께 살아 있습니다. 그러면 이들은 지금 살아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부활하여서 이들이 정말로 주님의 은혜 가운데 그 생명의 역사를 통하여서 진정으로 지금 주님과 함께 살아있는 역사를 그들이 경험하고 있단 말이죠. 그러니까 우리와 동시대를 살아가고 있는 겁니다. 영적으로 보자면요. 그러니까 우리는 지금 이 지구라는 공간에서 육체를 입고 살아가고 있지만 이 바울과 실라는 지금 허다한 무리가 되어서 히브리서에 나오는 그 말씀 있잖아요. 허다한 무리가 되어서 우리가 지금 달려가고 있는 믿음의 경주를 함께 보고 있는 겁니다. 그들이 증인인 거예요. 사실 이분들이 지금 우리가 당하고 있는 상황을 다 안단 말이에요. 그러면 그들이 우리를 응원할 때 뭐라고 얘기하겠습니까? 아이고, 지금 당한 여러 가지 상황 속에서 어려움 속에서 이겨내야 될 방법이 하나 있어요. 내가 그랬던 것처럼 당신도 뭘 하기를 원합니다. 그 상황을 초월하여 기도하고 찬송하기를 원합니다. 그들이 그렇게 우리를 응원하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주님이 그렇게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주님께서 저와 여러분이 당한 여러 가지 상황 속에서 우리도 그 상황에 흔들리지 않는 믿음으로 정말로 찬송하고 기도하는 자녀들이 되기를 원하시고 계십니다. 위급한 상황을 만나셨습니까? 힘겹고 어렵습니까? 그때 우리가 해야 할 것 딱 하나입니다. 우리가 흔들리지 아니하고 정말 주 예수 그리스도를 향하여, 주님을 향하여 찬송할 수 있을 때, 바로 그때 우리를 얽매이고 우리를 찬송하지 못하게 했던 모든 상황들이 풀어지고 또 열려지고 회복되어지고 고쳐지고 바꿔지는, 할렐루야, 그런 역사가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 우리의 삶 가운데 풍성하게 임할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